안녕하세요, 대나입니다. 아, 오늘은 망령의 탑 팔 층 깨보겠습니다. 팔 다시 일입니다. 시작 전에 런치박스를 먹어줬어요. 요 패턴은 조금 더 들어가면은 예, 잡몹 나오고 잡몹 처리하면은 보스를 때릴 수 있게 되는 패턴이죠. 자, 원기옥 한번 써주고, 이게 원기옥 자체가 십오 초 장판 지속이기 때문에 잡몹이 생성되는 족족 한 두 대, 세 대 틱댐으로 죽습니다. 더군다나 저는 이제 원기옥 몰빵 빌드라 원기옥이 데미지가 좀 나와요. 자, 요렇게 팔 다시 일은 끝냈습니다. 보상은 골드. 귀하죠, 요새. 골드가 제일 좋습니다. 자, 망령의 탑 팔 다시 이. 땅울림을 조심해라. 일단 얼어붙어라 써주고, 원기옥 커터 날려주고, 그 다음에 크리스탈 엣지 엣지 써주고, 빙결 장판 또 깔아주고. 제 스킬 중에서는 오 번이랑 궁극기가 가장 셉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빙검. 자, 그냥 맞으면서 때려줄게요. 자, 컷! 자, 룬 파편. 자, 이제 팔 다시 삼입니다. 백 초 동안 쓰러지지 않기. 이거 뭐 무빙하는 거는 진짜 막 긴박할 정도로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, 어, 이거 서 있는데, 어, 이게 맞는다고? 그럴까? 근데 이게 뭐 맞아도 게임이 끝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뭐 부담은 없죠. 자, 요렇게 그냥 가만히 서서 피해줍니다. 저기 파이어 저 불꽃을 잡아도 괜찮긴 한데 저는 그냥 피해줄게요. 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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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, 뭐 그렇게 뭐 어렵진 않습니다. 이게 쉴 틈 없이 나오는 그 정도는 아니라서. 클리어. 그 다음에 팔 다시 사. 요게 제 여자친구가 이걸 먼저 깼는데 먼저 한 마리를 먼저 잡으면은 클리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첫 번째 패턴에는 그 제일 왼쪽 거 잡아주면 나머지가 다 없어지죠. 근데 두 번째 거는 몰랐는데 저쪽에 제일 오른쪽 끝에 거 잡으면은 클리어가 되더라고요. 지금 제일 오른쪽 거 하나만 남았죠. 아이고 아이고 클릭 미스. 그 다음에 요거는 세 번째 거, 여기 원 쳐져 있는 거 먼저 잡으면 되는데 지금 저도 확정할 수 없어가지고 일단 하나씩 쳐본 거고, 여기 얘를 잡으면은 나머지가 다 없어집니다. 얘가 데미지가 좀 세거든요. 좀 힐이랑 이런 거를 중간중간 잘 빨아주셔야 됩니다. 자, 클리어 했고 다음, 자, 보스전입니다. 뭐 별거 없죠. 그냥 저는 궁극기 먼저 쓰고 그냥 폭딜 한번 박아주겠습니다.
자, 커터 날려주고 엣지, 크리스탈 엣지 날려주고, 자, 삼 번 스파이크 발동시켜서 공증 이십 퍼센트 받아주면서 평타, 엣지, 엣지, 그 다음에 빈검으로 변할 때가 됐는데, 자, 옆에 칼 세 개 떠있죠? 캐릭터 주변에. 자, 빈검 변환했습니다. 네 개. 네 개 뜨면 빈검으로 변환해서 요거를 대가리에다가 딱 꽂아주고, 일단 뭐 데미지가 세건 안 세건 모션이 시원하잖아요. 자, 컷! 자, 달달합니다. 보라색 나이스.